2020년 7월 2일 7시 10분입니다. 지난밤 잘 잤습니다. 새벽에 3시 반쯤 깼다 그래도 다시 잠이 들어서 모처럼 늦잠 5시까지 잤습니다. 어제 아주 바쁘게 늘 함께 오는 우리 선문거사 법성화보살님 내외 또 묘선보살과 새로 같이 절에 다닌다고 길상정보살이 와서 우리 선문 형님과 법성화보살님 또 이곳저곳 정리 많이 해줬습니다. 특히 예전에 범왕사에 있을까 있을지 인법당으로 썼던 곳이고, 원래 제 책상과 수차타 책상 놓고 책 읽고 붓글씨 쓰려고 하던 자리가 가장 큰 방인데, 서울에 집 이사 오면서 저거 한 물건들 다 글로 들어가고 가구도 글로 들어가고 가게에서 나온 물건들도 맨 그쪽에다 싸놔서 그냥 지저분했었는데, 어제 그걸 한 70%, 80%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쓰지 않는 외진 곳의 방에다가 그것도 정리를 해서 차곡차곡 많이 쌓아놨습니다. 아직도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아마 어제 날씨가 굳지 않았으면 대문 여닫는데 밑에 바퀴 다는 용접을 또 하려고 용접기까지 가져오셨었는데 그건 못하고, 늘 일이 미진하다고 법성화 보살님도 가시면서 서울 가서도 또 전화하셨더라고요. 일을 깔끔하게 다 마무리를 못 짓고 와서 미안하다고 그래서. 미안한 일이 아니죠. 제가 엄두도 못 내던 일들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는 맛이 납니다. 요즘 제가 엄두를 못 내던 일들인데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그렇게 하나하나 상황이 풀려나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늘 미래를 그래도 낙관적으로 낙관하면서 사는 사람입니다. 과거엔 왜 이래 이러고 한 적도 있지만 지나간 일을 돌아보기는 하지만 거기에 끄달려가거나 집착해서 늘 후회만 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어제 뉴스 뜨는 거 보니까 윤미향 씨가 국회에 가서 다녀온 얘기를 소감 올려놨다고 나오네요. 연합뉴스에 보니까 국민의 바람을 무거운 마음으로 등에 업고 오로지 국민만 보고 코로나 시국을 헤쳐나가겠다고 다짐했답니다. 그래서 참 제가 이런 사람을 상대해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아예 무시해버리는데 그렇습니다. 오로지 위에 계신 분을 바라보며 돈 모을 방도를 찾는 일에 매진하겠다는 뜻으로 나에게는 들린다 이랬습니다. 이런 저급한 인간은 이제 더 이상 언급도 하기 싫습니다. 어제 참 좀 불편한 뉴스가 나왔어요. 며칠 전 되겠지만 광주광역시에 있는 작은 절 광륵사, 저하고도 인연이 있는 절인데 특정 종단 소속도 아니고 재가자들이 주로 모여있는 곳인데, 거기 주지 스님이 누군가 상담으로 만났는데 그 사람이 나중에 알고 보니까 코로나 확진자였고, 그래서 또 그 다음에 주지 스님 만난 다른 사람들 몇 명한테 아마 전파가 됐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언론도 그렇고 다른 종교계에서도 그동안 개신교 쪽에서만 일부 천주교에도 좀 있었습니다만 많은 환자가 나오고 불교계에선 코로나 환자가 나오지 않아서 신기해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 너네는 언제까지 가나 하고 아마 지켜보는 눈길이 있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절에서도 확진자가 나왔다 이런 기사가 나가기 시작했는데, 뭐 언론이라는 게 원래 사람이 개를 물었다 하는 뉴스를 어떻게든지 찾아내서 보도하고 싶은 곳이고 없으면 만들어서도 하는 곳인데, 언론은 그렇다 치고 일국의 흔히 만인지상 1인지하라고 하는 국무총리가 교회 고위험 시설이라고 그동안 교회는 뭐 그럴만 했었죠. 참 수백 명 이상이 그곳에서 생겨났으니까 계속 터져나오고 있고, 집회를 통해서 사찰까지도 고위험 군으로 지정할 수 있다 하고 강경 발언을 했답니다. 그것도 중대본부에서. 근데 정세균 씨 그러면 안 되죠. 개인 아니죠.
이게 법회에서 대중이 모인 데서 전파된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어디 전철 타고 가다가 참 옆에 있는 확진자 때문에 걸려오면 그러면 전철이나 모든 곳을 다 고위험군으로 분류할 겁니까? 전철 못 다니게 할 겁니까? 정세균 씨 겉으로 보기엔 되게 부드러운 것 같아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것은 저는 알고 있습니다. 특히 종교계 쪽에 잘못한 일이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종교인들이 모르죠. 이 사람한테 속았죠. 지금도 속이고 있는 거 알고 있습니다. 마침 어제 아침에 순자를 인용해서 한 정치가 어지러워지는 것은 곧 재상의 죄이다. 정사란, 즉 총재지 죄야 했는데 마침 그 대목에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세균 씨 그러면 안 됩니다. 총리가 입 잘못 눌렸는데 고생하는 것은 문체부 종무실장이 혼나고 있더군요. 아마 장관은 또 문체부 종무실을 쪼아댈 겁니다. 늘 위에서 저질러 놓으면 아래서 그러죠. 자, 지난 얘기 여기까지 하고, 오늘 아침에도 또 보니까 요새 이제 차별금지법에 발의에 동의한 국회의원들이 한 10명가량 나오고 그러니까 개신교계 극단파 쪽에서 또 순교를 마다하지 않겠다 하고 뭐 성명도 내고 그랬다고 합니다. 글쎄, 순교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그리고 순교를 이렇게 함부로 거론하면, 그래서 순교를 싸구려 상품으로 만들면 안 되죠. 그러면 진짜 순교자들이 억울하고, 아마 진짜 하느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렸던 그분들은 나 순교자 아니야 하고 부정하고 싶어질 것입니다. 하긴 이 사람들은 이게 자기들의 존재 이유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앞을 내다보는 시야가 참 좁죠. 솔직히 종교도 장사라고 한다면 장사 전략 전술로서는 마이너스가 될 겁니다. 그건 뭐 그쪽 집안 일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영상편지 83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순자 왕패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국위죽 무낙군, 국안죽 무우민. 오늘은 어려운 한자가 하나도 없죠. 국위, 나라가 위태로우면 즉 무낙군, 즐거워하는 임금이 없고, 근데 국안죽, 나라가 안정되면, 편안해지면 무우민, 근심하는 백성이 없다. 지극히 당연한 말이죠. 하긴 지극히 당연한데 나라가 위태로운데도 희희낙낙하는 임금이 있었죠. 임금뿐 아니라 대통령도 있었고 어떤 데는 수상도 있었고 내각 책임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나라가 위태로운데도 온 백성이 힘들어하는데도 임금은 매일 파티를 벌리고 희희낙낙했다가는 옛날 왕조 시절에는 왕조의 멸망을 가져왔죠. 그 이유를 때로는 그 옆에 있는 여자나 외척에게 돌리는 경우가 많았죠. 또 환관에게 돌리는 경우가 많았지만 어쨌든 가장 큰 책임은 임금입니다. 오늘날 같은 대통령과 수상이 가장 큰 책임을 져야 되죠. 글쎄, 아마도 무능한 임금이라면, 무능한 대통령이라면 나라가 위태로워지고 있어도 태평성세를 여기고 늘 본인은 그냥 편하게 웃으면서 파티를 즐길지도 모릅니다. 정보 전달이 제대로 안 되면 굶주리는 사람이 80%인데도 정보 보고에는 온 백성이, 온 국민이 배고파하는 사람 없이 추위와 더위에 고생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는 보고를 그대로, 그런 보고만 올라가고 임금이나 대통령이 그 보고를 그대로 믿고 그냥 편안하게 지냈을런지 모른다. 아마 이승만도 그런 면이 있었을 것이고, 어떤 경우에는 그러다가 백성들이 진짜 굶주리는 걸 보면 깜짝 놀라는 사람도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 길을 막죠. 그 현실을 알게 될까봐 옆에 둘러싸고 있는 측근들이 임금이나 대통령이 나라의 현실을 알게 될까봐 그걸 막죠. 어떤 식으로.
박정희 시절 말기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요즘도 그랬던 것 같더군요. 박정희 시절 말기에도 대통령이 지나갈 곳으로 예상되는 곳에는 심지어 요즘은 우리나라 산이 참 푸르러졌습니다. 그때 산림녹화 문제가 아직도 진행될 적이니까 산을 푸르게 보이게 하려고 공무원들이 와서 우리 고향 동네 산에도 산에 있는 바위에 녹색 페인트 칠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멀지 않은 과거의 얘기입니다. 1970년대 말기 얘기입니다. 작년에 그랬나요? 재작년에 그랬나요? 신림동, 봉천동 그쪽 어디에 시장에 대통령이 오기로 돼 있나 뭐 청와대 정책실장이 오기로 돼 있으니까 공무원들이 미리 나와서 최저임금이나 이런 제도가 그 시장 경제에 나쁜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말해달라. 아주 요즘 좋아졌다고 말해달라 하고 와서 단도리를 했던 적이 있죠. 근데 지금이 어떤 세상입니까? 전제왕권 시절에도 그렇게 단도리를 해도 결국은 드러나게 돼 있는데 소위 21세기에 시장에 공무원들이 가서 그런 단도리를 해놓는다 그래서 그 얘기가 안 퍼져나갑니까? 모르겠습니다. 정책실장인지 대통령인지 왔을 때 그 자리에서는 뭐 좋다고 했는지 모르지만 그 말이 쥐나 새가 안 들어도 옆집 사람한테 실은 이랬어 하고 한 얘기가 또 퍼져나가는 것이고, 그러면 기사화되게 돼 있는 것이고, 그러면 홍보수석실에서는 또 특정 언론이 정부를 흔든다고 뭐 이러긴 하지만 그러면 안 되죠. 근데 지금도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또 요즘은 벌떼같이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면 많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얘기를 또 짧게 될 줄 알았는데 또 길어졌습니다. 10분 이내로 마치라는 주문이 많은데 막 혼자 살아서 말을 많이 못 해봐서 그런지 어쨌든 83번째 편지를 이렇게 마칩니다. 애독자가 10명도 안 넘어가는 유튜브입니다만 그래도 제 길을 갑니다. 저와의 대화이니까.